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 여러분들 영상들을 봐서 알겠지만 이 꾹티비는 운동신경이 굉장히 좋은 스타일입니다. 이제 내 실력 보세요. 에이, 막을 필요도 없어. 근데 이 꾹티비가 어렸을 때부터 물을 굉장히 좋아한 것 같아요. 수영도 굉장히 오래 했거든요. 수영도 오래 하고 이제 물 안에가 거의 이제 그냥 집 같죠? 하우스. 그래서 오늘은 이 꾹티비가 발달한 운동신경을 활용해가지고 수상 스포츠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꾹티비가 수상 스포츠의 천국 해본 청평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오늘 아주 어렵기 어려운 스포츠에 한번 도전을 해볼 텐데, 그 전에 어떤 스포츠든 준비 운동이 항상 필요합니다. 예열이라 그러지, 예열. 내 몸은 좀 기계 같아. 거의 딱딱해. 딱딱한 거의 기계입니다. 운동 기계. 작은 수영장으로 옮겨서 준비 운동을 하면서 조금 예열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출 출발! 꼬고리. 자, 여러분들 일단 제가 수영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물 고수가 알려주는 주의사항. 물놀이를 하기 전에는 항상 운동신경이 뛰어나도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국민체조 시작!
국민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이게 더 고된데? 국민체조 이렇게 힘든 거였어? 자, 그리고 심장 마사지. 심장 마사지가 항상 필요해. 간쪽도 오빠.
다음 주 그냥 들어가지 그래.
자, 수상 스포츠는 물 위에 뜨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여기서 수영을 하고 뭐 이런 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튜브를 준비를 했습니다. 튜브 위에 올라가서 제가 한번 서핑보드 타듯이 딱 쓰는 걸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잠깐만. 보셨죠? 운동신경. 연습이니까. 자, 다시. 아, 간다. 됐다. 봤지? 푸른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여름날 도무지 알 수 없는.
이제 드디어 수상 스포츠에 한번 도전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데 진짜 처음 와보는 것 같아. 수상 스포츠를 즐겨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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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멋있어. 꼬고리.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조금 수상 스포츠에 좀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게 어떤 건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게 이제 웨이크보드 하는 장비고요. 여기 바닥에 보시면 여기 이제 이게 스키, 수상 스키.
아, 수상 스키.
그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웨이크 서핑, 이렇게 이제 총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원하시는 거를 이제 골라서 하시면 되시죠.
근데 제가 스노우보드는 몇 번 타보긴 했거든요. 그거랑 좀 느낌이 다른가요, 웨이크보드는?
아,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배가 끌어주는 힘에 의해서 가다 보니까 느낌이 조금 다르실 수가 있는데, 스노보드 타보셨으면은 웨이크보드 한번 타보시는 것도 네, 금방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뭐 금방 하는 거는 제 전문입니다. 원래 좀 운동신경이 좀 좋아서.
일단 한번 해보시면은 더 알 것 같아요.
자, 제가 오늘 입을 제 몸과 함께할 구명조끼. 남자가 된 것 같아. 몸이 단단해졌어. 오,
이게 남는 거는 그냥
들어야 되네. 오, 느낌 나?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있어 보여.
<laughs> 물 무서워하는 게 남, 어?
<laughs> 안 무서워.
꼬고리. 뭐 금방 하는 거는 제 전문입니다. 원래 좀 운동신경이 좀 좋아서. 물 무서워하는 게 남, 어? 내가 물 이게 엄청 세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어떻게 된 거냐고.
오, 나 깜짝 놀랐어.
자, 한번 보시면은 처음에 이제 배가 이렇게 출발할 때, 자, 갈게요. 자, 가슴 먼저 붙였다가 엉덩이 쭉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왼발 앞으로 살짝 일어나세요. 조금만. 그렇죠. 오케이, 자세 좋아요. 지금 좋아요. 자, 앞 놓으세요. 손 놔요. 그렇죠.
따봉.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어땠어?
쉽던데?
어땠어? 타는 거 힘들었어?
아? 하나도 안 힘들던데? 팔힘도 아직 생생해.
엄청 힘들어하던데? 왜 이렇게 못 타? 그리고 내가 타면은 타고서 이미 지금 잠자면서 밥 먹고 했다.
진짜 짜증난다. 야, 내가 괜히 빠진 줄 알아?
못하니까 빠진 거지.
아!
못하니까 괜히가 아니고 못하니까지.
와, 진짜 어이없다. 타봐, 직접 타봐. 진짜 거짓말 아니고 어려워.
음.
근데 그 어려운 걸 나는 저만큼 해낸 거야, 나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 수상스키 말고 다른 것도 있단 말이야. 그걸로 내기 한번 어때?
그리하여 시작된 꾹티비와 엠씨날드의 대결. 난이도 사! 기회는 단 세 번! 웨이크 서핑을 타고 손을 놓은 채 십오 초 버티기. 패자는 공포의 땅콩보트 벌칙. 엉덩이 멍을 건 두 남자의 자존심 대결이 시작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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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른발을 아까처럼 조금 더 가주시고요. 오른발. 팔 쭉 펴시고.
오, 오. 땅콩보트 한번 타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못 잘한다고. 진짜 못 잘한다.
꼬고리.
아, 재밌다.
오!
라운드 투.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